요요요 여러분 안녕하세요. BJ카이바군입니다. 네, 오늘의 게임은 아이씨 몰라. 아무튼 Tongue Fu Candy God 이라는 게임인데, 저 처음에는 아무튼 저거는 혀예요. 혀인데 일단 이 게임은 처음에 저기 신 있잖아요. 신님이 이렇게 잠을 자고 있다가 갑자기 코에서 코딱지 같은 게, 덩어리 같은 게 이렇게 막 떨어지면서 일어나는 일들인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네, 이렇게 코딱지가 팬티를 입고 있어요. 티 팬티를. 네, 이 게임은 2인용 게임이지만 제가 하겠습니다. 네, 코딱지가 싸움을 하는 게임인데요. 태어나자마자 이런 근육질한 몸매를 가지고 있어서 엄청 신기한 것 같아요. 네, 일단 여기 있는 거 맛있는 거 먹어. 그러면 어썸 이렇게 좋은 게 나오는데, 이렇게 먹다가 이런 똥파리 같은 거나 아니면은 어떤 난장이, 얘를 먹으면 또 구역질이 또 나옵니다. 네, 맛있는 거 먹을수록 이렇게 했다가 남의 거를 이렇게 뺏을 수도 있어요. 잘 봐요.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남의 것을 뺏을 수도 있어요. 네, 이렇게 뺏을 수, 이렇게. 그쵸, 쩔죠? 네, 처음 이렇게 먹어줘야 돼요. <laughs> 저거 ASDF에서 나오는 걔 닮았다. 네, 이렇게 계속 먹어야 돼요. 네, 꼭 안 먹어도 돼. 네, 꼭 안 먹어도 되는데 <laughs> 일단 가만히 있는 것보다 낫잖아? 그래서 올라가다가 계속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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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근데 이거는 그렇게 이상한 걸 먹는다 해도 죽지는 않아. 그리고 이 게임은 2인용 게임입니다. 친구랑 같이 해보세요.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노래가 제일 재밌어요, 이거. 잘 들어봐요. 드리스 모털 타운덴. 이거 무슨 팝송 같아. 아, 컴퓨터가 아니라 내가 다 조정하는 거야. 진짜 얼마나 찐따 같은지. 안돼. 일단 다 이제 됐다. 네, 이상하게 다 먹은 다음에 마무리로 대가리가 잘려요. 뭔지 모르겠지만. 비널 아이스크림 워터베리 잼부. 이거 일본어입니까? 잼부? 비널 업. 저건 불도? 아이스크림 워터 잼부 알라사베리. 네, 이렇게 했다가 마무리로 이렇게 막 토해내요.
네, 이걸로 막 죽여요. 계속 이렇게 쏴요. 가버려! 얼굴 존나 귀여워. <laughs> 네, 이렇게. 네, 이렇게 게임이 클리어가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이게 신님, 캔디킹님, 새로운 캐롤킹님, 얜 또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쁘네요. 그리고 마지막에 화나다가 이렇게 마무리로 기분 좋은 얼굴로 끝나는, 네, 이런 재미난 게임이었습니다. 짱 재밌죠? 해보세요. 짱 재밌을 거예요.